오늘의 말씀은 구약성경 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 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시편 사십이 편은 하나님을 향한 절박한 심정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는 노래입니다. 시편을 지은 이는 이렇게 노래했죠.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시편 기자가 이렇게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노래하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이어지는 구절 삼 절에 그 사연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않았습니다. 세상 가운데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지 않았고요. 지식으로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이 세대에도요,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을 믿는 우리를 조롱합니다. 신앙을 세상 흐름에 뒤처진 것으로 또 불필요한 것으로 여기죠. 이런 안타까운 시대를 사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답이 오늘 호세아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우리에게 익숙한 말씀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라는 호세아 선지자의 표현, 더 이상 낯선 말씀이 아니죠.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여호와께 돌아가자는 말씀이 익숙할 만큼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가자는 말을 외치기도 했고 많이 듣기도 했는데, 그런데 지금도 세상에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은 영혼들이 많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의 기자가 노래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어디 있냐면서 우리를 조롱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여전합니다. 뭐가 문제일까요? 왜 하나님께로 돌아가자고 외치고 듣기는 하는데 세상은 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질까요? 본문 사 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하나님은 여호와께 돌아가자고 외치는 이스라엘의 문제가 무엇인지 정확히 아셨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가지고 돌아가자라고 외치긴 외치지만 그 열정이 아침 구름과 이슬처럼 쉽게 없어지는 게 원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겠다고 뜨거워졌다가도 세상에 발을 딛기 시작하면 그 뜨거움이 금방 식어버렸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로 진득하게 돌아갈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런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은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우리의 제사, 우리의 예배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제사하며 예배했지만 저들의 예배는 그때뿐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얼마나 아십니까? 잘 아십니까? 가끔 그런 분들이 계시죠. 유명한 연예인이나 운동선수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 내가 그 사람 잘 아는데? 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이냐? 라고 신기한 듯 되물으면 이렇게 반응하죠. 잘 알죠? 그런데 그분은 날 몰라요.
잘 안다라고 한 말이 그냥 티비에 자주 나오니까, 언론에 나오는 기사들을 보고 아니까 그래서 잘 안다라고 놀래키는 겁니다. 그런데 그건 정말 아는 게 아니죠. 진짜 잘 아는 관계는 서로가 서로를 잘 알아야 합니다. 이름만 아는 그런 사이가 아니라 상대가 뭘 할 때 행복한지, 어떤 일에서 슬픔을 느끼는지, 또 근래에는 무슨 일에 몰두하고 지내는지 이런 부분을 알아야 정말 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정도로 누군가를 알려면 자주 연락을 나눠야 하는 건 물론이고요. 자주 만나기도 해야 합니다. 예전에는 친했지만 십 년, 이십 년씩 연락을 안 하고 있는데 나 그 사람 잘 알아 라고 하면 그 또한 거짓말이겠죠. 그런 차원에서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잘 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새벽마다 주일마다 드리는 예배보다 하나님을 잘 아는 걸 더 원한다고 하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뭘 더 원하시는지도 모를 만큼 무관심할 때가 있습니다. 진짜 부흥을 원한다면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부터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더 알려는 일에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갈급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가장 강력한 통로는 성경 말씀이죠. 성경을 읽고 더 나아가 묵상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쌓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많이 알아야 한다는 게 아닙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시고 또 언제 기뻐하시는지 그 마음을 헤아리는 지식을 가져야 합니다. 또 하나, 삶 속에서 하나님 만나기를 갈망해야 합니다. 본문 삼 절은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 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여기서 쓰인 알자라는 단어는 배워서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해서 아는 것을 뜻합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예전에 잘 알던 사람이라 해도요, 십 년, 이십 년 동안 연락이 없었다면 그 사람은 더 이상 내가 잘 아는 사람이 아닙니다. 시간과 노력과 돈을 들여서 관계를 유지하려는 행동이 곁들여져야, 그래서 실제 만남이 있어야 우리는 누군가를 잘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 말씀을 가까이 하고 관계를 위한 간절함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알기 원합니다. 제대로 알기 원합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처럼 제 영혼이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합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참된 사귐을 갖게 하옵소서. 제사와 예배만 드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잘 아는 성도가 되어서 여호와께 돌아가자는 메시지를 더 능력 있게 전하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더욱 알기 원합니다. 주의 성경에서 하나님을 확실하게 만나고 하나님과의 만남에 대한 갈급함이 사라지지 않는 나의 삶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